얼마 전 제칠십사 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이 있었지. 라라랜드가 칠관왕을 차지하며 화제가 됐는데 이 영화를 패러디한 오프닝 역시 대단하더군. 라라랜드뿐 아니라 주옥 같은 작품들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는데 빨리 비티비에서 만나봤으면 좋겠군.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은 작년 골든글로브 시상식을 뜨겁게 달군 수상작들을 소개하려고 한다. 정말 대단한 영화들이 많았는데 마음 같아선 다 소개하고 싶지만 심사숙고 끝에 꼭 알려주고 싶은 작품 네 편을 골라봤다.
Mark drove.
어떤 영화일지 기대되지 않나? 지금 바로 보여주마. 물기 없는 척박한 땅, 사막인가? 황무지? 어? 이 남자는 뭐지? 우주복을 입고 있잖아.
Hello, this is Mark Watney, astronaut. I'm entering this log for the record, uh, in case I don't make it. Uh, it is oh six fifty-three on Sol nineteen, and I'm alive.
맙소사, 화성이라니. 화성에 홀로 남은 우주인 마크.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Wait, uh,
동료들과 함께 화성을 탐사하던 마크는 갑작스런 모래폭풍에 휩쓸렸지.
Johansson, where'd you last see him? He's offline. I can't. I don't know where he is. What are the vitals on his suit? He's offline.
Negative.
He's offline.
Complete loss of signal on Watney.
그가 사망했다고 판단한 팀원들은 마크를 남긴 채 화성을 떠난 거였어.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이제 어떻게 하지?
I have no way to contact NASA, and even if I could, it's gonna be four years until a manned mission can reach me. And I'm in a hab designed to last thirty-one days. If
하, 정말 답이 없구만. 하지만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I gotta figure out a way to grow three years worth of food here on a planet where nothing grows. Luckily, I'm a botanist.
오, 이 양반 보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화성에서 감자 재배라니.
Hey there.
마크는 과연 지구로 무사히 귀환할 수 있을까? 화성에 고립된 우주인 마크의 생존기를 다룬 영화 마션. 골든글로브 작품상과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이관왕을 차지한 이 영화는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마크와 그를 구하려고 애쓰는 나사 직원들, 그리고 탐사대 팀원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과학적 지식을 총동원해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이 아주 흥미롭게 진행되지.
Battery has to be recharged overnight.
이 영화를 위해 나사의 자문을 구한 것은 물론 실제로 나사에서 촬영까지 했다니까 기대해도 좋을 거야.
Again, is the email. I'm getting one big bonus to this communication.
무엇보다 극한 상황에서도 생에 대한 의지와 희망을 잃지 않는 마크의 모습이 잊혀지지 않는구만.
NASA again. They say that once you grow crops some
더불어 그의 유머도 말이야.
in your face, Neil
강력 추천하는 영화 마션 꼭 보길 바란다. 마션의 주인공 맷 데이먼과 함께 영광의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배우가 또 있었지. 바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그는 영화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로 골든글로브뿐 아니라 아카데미 시상식에서도 남우주연상을 받았는데 그동안 유난히 상복이 없던 배우였던지라 보는 나도 폭풍 감동에 밀려오더구만. 여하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대표작으로 길이 남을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는 서부 개척시대 이전인 십구 세기 아메리카 대륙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 사냥꾼 휴 글래스는 탐사 도중 회색 곰에게 습격당해 큰 부상을 입게 되지.
If you were to take that last breath, it was now.
그를 걸림돌로 여긴 동료 피츠 제럴드는 아직 살아있는 글래스를 죽이려 하고
I can muzzle you if you like. Take away the suffering real quick and easy. One ever has to know that you give up. I do that.
이를 막으려던 글래스의 아들을 죽인 뒤 도망치지만 기적처럼 살아난 글래스는 복수를 위해 피츠 제럴드를 뒤쫓기 시작하지. 죽음에서 돌아온 자를 뜻하는 제목처럼 이 영화는 주인공의 극한 생존기를 보여주는데 처절한 고통 속에서도 아들의 복수를 다짐하는 모습은 실로 감탄을 자아내고 있어.
I ain't afraid to die anymore. I done it already.
무엇보다 경이로운 풍경이 시선을 사로잡는데 대자연의 위대함을 함께 느껴보길 바란다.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는 모험가 휴 글래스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 이렇게 실제 이야기를 다룬 영화가 또 있다. 바로 아일랜드 영화 룸이다. 작은 방에 사는 엄마 조이와 다섯 살 아들.
Now the candles.
We don't have any candles.
You should ask for candles for Sunday treat, not dumb jeans.
I'm sorry. You know, I have to ask for stuff that we really need.
사실 조이는 칠 년 전 한 남자에게 납치돼 이 방에 갇혔고 그의 아들 잭을 낳은 거였지.
What are you gonna do about it? You're five and you're old enough to understand what the world is. You have to understand. We can't keep living like this. You need to help me. You see?
아들을 더 이상 좁은 방 안에 가둬둘 수 없다고 생각한 조이는 탈출을 결심하는데 충격적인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 룸은 칠 년 동안 감금된 조이와 방 한 칸이 세상의 전부였던 다섯 살 아이 잭이 세상 밖으로 나가는 이야기를 그린 감동 실화야.
Trucks here. They're pretending. You're gonna love it.
What?
The world.
애절한 모성애를 보여준 조이 역의 배우 브리 라슨은 영화 룸으로 골든글로브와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받았지.
But he just keeps puking them back up.
순수한 동심의 세계를 완벽히 표현한 제이콥 트렘블레이의 연기 또한 놀라운데
Salad in the fridge.
Where's all the stuff you said? Trees and dogs and cats and grass?
낯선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고 엄마를 위해 용기를 내는 잭의 모습은 가슴 뭉클한 감동을 주지. 두 배우의 열연과 탄탄한 스토리로 뜨거운 극찬을 받은 영화 룸을 놓치지 말길 바란다.
작년 골든글로브 수상작은 실화 영화가 유독 많았는데 말이야. 그중 가난한 싱글맘에서 미국 최고의 씨이오가 된 여성을 그린 영화가 있어. 바로 조이다. 이혼한 부모님과 전남편, 여기 할머니와 두 아이까지 떠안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싱글맘 조이.
Joy, water!
Five minutes, Christy. Mother again? Oh, yeah, you just sit right there. Are you comfortable?
그러던 어느 날.
It's a piece of glass right in her hand.
Are you all right, honey?
Yeah, She's thinking of something, Tony.
You right?
She is.
Honey.
One continuous thing. That would be the only way to get it to do.
우연히 놀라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데.
three hundred feet of continuous cotton loops. That's what I drew. This is why I would like to ask you for your investment, Trudy.
하지만 투자자에게 줄줄이 외면당하고 좌절에 좌절을 거듭하게 된다. 그때
Can you make fifty thousand of these mops by next week?
Yeah, I think so. Your children?
조이는 일생일대의 기회를 얻게 되는데.
I put it in the washer. Sorry.
영화 조이는 싱글맘 조이 망가노가 미국 홈쇼핑 역사상 최대의 상품을 발명하면서 기업가로 성장하는 실화를 담은 작품이야.
You said that. That is actually...
Go home. Please take care of your family.
I warned you so many times, Joy.
Look at that.
가족의 불신, 기업과 투자자들의 비난에도 굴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가는 조이의 모습은 짜릿한 쾌감을 안겨주지.
Speak on my behalf about my business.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조이의 드라마틱한 인생을 보여준 배우 제니퍼 로렌스는 최고의 연기라는 극찬을 받으며 골든글로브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는데 보면 볼수록 정말 대단한 배우야. 세상을 놀라게 한 조이 망가노의 기적 같은 실화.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영화 조이를 꼭 보길 바라면서 오늘 소개한 영화들은 모두 비티비에서 시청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지? 그럼 나 요원비는 더 특별한 작품으로 다시 돌아오겠다. 그때까지 내가 강력 추천하는 골든글로브 수상작들을 놓치지 말도록.